탄막 슈팅 대전. 이거 그때 잠깐 둘이서 했을 때 몇 스테이지지? 5스테이지인가 6스테이지까지 갔었거든. 사실 뭐 정상적으로 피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붙어가지고 스커질로 폭딜을 때려서 잡는 게 좋아 보인다. 라이프가 적은 게 아닌 이상. 그때 두 명 했을 땐 라이프 4개인가 줬거든. 야, 떡을 치겠네 이러면. 떡을 치겠네. 그때 뭐 했지? 이거 했었나? 이거 뭐 능력인데 사실 능력은 줘도 의미 없고 거의 둘이서 했을 때도 클리어까지 갔었으니 클리어 거의 뭐 직전까지 갔으니까 넷이서 이지랄하면 떡을 치지 않을까? 4개로 깎이긴 했네. 6딜! 어차피 깨면 다음 라운드에 라이프 줘. 예, 붙어요, 이렇게. 야, 이거 넷이서 하니까 딜 존나 센데? 둘이서 했을 때도 존나 센데 넷이서 하니까 존나 센데? 넷이서 이지랄하니까 존나 센데? 이 스커지 때문에 공중유닛도 안 나와가지고 오더로 닿는 거 아니면 죽지도 않거든. 요! 부활하는 즉시 갖다 붙여. 딱 붙으면은 보스한테 맞아 뒤지니까. 오른쪽은 무적 스킬인가 보네? 아니, 오른쪽이 무적이 있어가지고 이지랄하기 최적화구만. 야, 이거 넷이서 하니까 그냥 떡을 치는데? 딜 존나 세. 둘이서 할 때도 아까도 말했지만 거의 뭐 클리어 직전까지 갔었는데. 이거 보스 중에 죽여도 패턴 끝까지 다 쓰고 죽는 놈이 있었는데 거기서 라이프만 안 잃으면 될 듯. 야, 그리고 이거 초반에 딜 딸려서 죽고 이런 게 아니니까 라이프가 오히려 쌓이네. 보스 컷! 아, 이거구나. 이거 패턴 중 무적.
이거 보스 스킬, 보스 스킬. 패턴 끝날 때까지 안 죽는 거. 라스트 스펠 저거 쓰기 전까지 안 죽어. 이번 건 알아서 잘 피해야 된다 이 말이야. 최대 가스수는 3입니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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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2가스도 아니고 1가스야? 이 스카웃 별로 세지도 않은데 2가스인데? 뭐지 이거 설마 탄 주는 건가? 뭐 아무튼 붙어서 죽여! 풀도 있네 풀. 아 너무 갓겜이야! 이것이 탄막 슈팅 대전? 아이고 보스들이 그냥 다 하나씩 라스트 스펠이 있구나. 쓰기 전까지 뒤지지 않네. 그랬었나? 아 맞네 이거 탄 지우는 거. 이거 언제까지 써 이거? 아이 씨발. 아닌가 지금 뒤질 딜이 안 된 건가? 이 새끼 안 죽음? 그때 이런 놈은 없었을 텐데. 내가 딜이 부족했구나. 근데 무적이 더 좋아. 아닌가 탄지우기로 내가 두 명을 살리는 게 더 좋나? 액션! 내가 지워줄게! 아 뭐야 이거. 아 존나 세! 라스트 스펠! 최면술!
이 지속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Last spell. 이거 이렇게 scourge로 초당 12번 타격 안하고 패려면은 이거 1스테이지도 여기서 진짜 하루 종일 해야 돼. 이거 scourge 붙어서 하는 것도 내가 존나 게임 빨리 자살하려고 붙었는데 이게 딜이 생각 외로 세가지고 알아냈었지. 그냥 하기 싫어가지고 자살하려고 붙었는데 이게 존나 세가지고 살짝 거리 조절하니까 조싸기가 된 거야. 극딜! 내가 탄 지워줄게. 왜 쓸 수가 없지? 뭐 조건이 있나? 야, 라이프 많다. 맞고다 맞고 그냥 붙어. 야! 얘는 라스트 스펠도 없네? 아니구나. 최종 연출! 따흐! 야, 너 이거 씨발 어케 살아있노? 아니네? 파벳이 더 있네? 마코가 아니었구나. 라이프 상태가? 허. 이거 그냥 정상적으로 피하면서 패면은 뭐 탄막 피하는 건 어떻게든 피한다 쳐도 이게 딜이 문제여가지고 하루 종일해도 못 죽일걸? 1스테이지가 그 지랄이었는데 이거 뭐 5스테이지는 뭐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진 않을 거 아니야. 난 리콜 기계일 뿐이고 넌 죽을 뿐이지. Last spell! Possessed by Phoenix! Last spell이 아니네? 아무튼 초필살기! 아, 진짜 2분 동안 버티라고? 한 놈한테 vessel 4개 나오고 scourge 뽑아서 정야도? 맞네. 그냥 이게 반복인가? 이거 타이머 내려가면은 강화되겠지?
24정갈, 맞네. 강화됐네. 레이스가 추가됐네. 이거 씨발 중앙에 나오면 못 피하는데? 무조건 구석으로 유도해야 되네. 중앙에 나오면은 진짜 suicide가 기가 막히게 되는 거 아니면 못 피하겠는데? 더 구려졌는데? 발키리? 레이스에 발키리가 추가된 것도 아니고 스커지 레이스에 발키리가 추가된 것도 아니고 발키리로만 나오면은 더 쉽지. 개체수가 저거 많아진 것도 아니고. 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아이, 오른쪽으로 갔는데. 이게 정야독이어가지고 뭐 공식 같은 것도 없고 운이다, 운. 스커지가 어디로 퍼지느냐, 발키리가 어디로, 레이스가 어디로 퍼지느냐, 그냥 이거 문제네. 맵이 좁아가지고. 아, 이 새끼 언제까지 써 이거? 어? 이게 그 뇌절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 갑자기 왕의 사도가 왜 나와? 이 조건이 뭘까 이거? 탄 지우는 거. 어쩔 땐 써지고 어쩔 땐 안 써진단 말이지. 배틀 왜 안 없어져 이거? 이게 탄막? 뭐 뒤질 때까지 쓰는 거냐? 라스트 스펠. 이제야 마지막이네.
씨발 라이프가 이렇게 많았던 라이프가 그냥 다 어디로 갔노 씨발. 아니 뭐 맵이 넓은 것도 아니고 씨. 좁은 곳에 심지어 막 두 대든 장식인가? 스프라이트랑 두 대드랑 두 대든 아니고 스프라이트네. 장식이네 장식. 길 막히고 그러진 않고. 이게 마지막 가서 완전 개심대절이구만. 내가 탄을 지웠다. 탱크 있어가지고 왼쪽으로밖에 못 움직여. 탱크 이펙트 있어서. 탱크 3개. 너무 갓겜이고. 왼쪽이나 오른쪽. 아, 왼쪽이나 위로. 위쪽! 정상적으로 하면 라이프 존나 적을 텐데 이거 피할 수 있나? EX stage clear. 뭐 아무튼 GG.